오케이. 안녕하세요. 전 Oh My Games에서 팀장과 프로그래머를 담당하고 있는 박세훈입니다. 오마이파티에서 게임의 기본적인 사이클 및 구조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외에도 락 페스티벌 안전지대 미니게임을 제작하였고 스킨 변경 등의 부가적인 기능 또한 제작했습니다.
Oh My Games에서 프로그래머를 맡고 있는 임준성입니다. 오마이파티에서는 플레이어와 게임 내 로비에서의 연출을 구현하였습니다.
Oh My Games에서 프로그래머를 맡고 있는 김지성입니다. 오마이파티에서 미로탐험 미니게임 한 종과 미니게임들에 들어가는 연출 등을 담당하여 제작하였습니다. Oh My Games는 우리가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자는 목표를 가지고 만들어진 팀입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게임이 무엇인지 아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약 육 개월 동안 여섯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성공과 실패를 겪었고, 현재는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오마이파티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마이파티는 네 명의 플레이어가 온라인으로 플레이하는 멀티플레이어 파티 게임입니다. 다양한 미니게임 속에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협동, 경쟁하여 순위를 겨루어 점수를 얻고 최종적으로 가장 점수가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파티 게임입니다.
오마이파티를 기획하게 된 계기는 간단하면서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보자 였습니다. 무겁지 않으며 간단히 친구들과 하하호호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게임을 고민하다 파티게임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멀티플레이어 게임 개발 경험이 다소 보류하고 있던 저희 팀은 파티게임이라는 장르를 채택하여 간단하지만 결코 지루하지 않은 이라는 키워드를 갖고서 오마이파티라는 게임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마이파티는 최대 네 명의 플레이어가 한 방에 모여 삼에서 오 회의 미니게임을 플레이한 후 점수를 합산해 순위를 매기는 게임입니다. 현재는 세 종의 미니게임이 제작되어 있으며 총 여덟 개의 미니게임을 목표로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외에도 matchmaking 시스템을 추가하여 진입장벽을 낮추고 재화를 추가하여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및 방 커스터마이징을 가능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마이파티에서 가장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함께하는 즐거움입니다. 저희 팀은 여러 게임을 만들어보며 재미에 대해서 고민하였고, 그 결과 무엇을 하던지 간에 혼자 할 때보다 여러 사람들과 다 함께 할 때 더욱 큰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마이파티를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함께하는 즐거움을 효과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함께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다양한 미니게임 형태로 제작하였습니다. 저희 팀의 최종 목표는 오마이파티의 스팀 출시 및 지스타 전시입니다. 오마이파티는 저희가 약 팔 개월간 게임을 개발하여 쌓아온 경험들이 적극 활용된 대표작입니다. 그만큼 많은 정성을 들여 제작하였고 재미에 자신이 있기에 많은 사람들에게 오마이파티를 알리고자 합니다. 스팀 출시, 지스타 전시를 통해 오마이파티를 알리는 것이 최종 목표이며 지아이지디씨 출품으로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나아가고자 합니다.
Oh My Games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날까지 Oh My Games 화이팅!